여기에 심겨진 게 뭐라고요?
무릉배추.
무릉배추, 제주 무릉배추입니다.
몇 년 했는데 작년에 씨가, 재작년에 씨를 못 받아가지고 재작년에 씨드림 사무국에 요청을 해서 무릉배추 씨를 조금 다시 받아서 씨를 작년에 좀 많이 받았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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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요건 또 다시 또 씨를 갱신하기 위해서 요 정도만 해도 벌레 피해만 안 입으면은 씨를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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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시기에 10월 초순 시기에 지금 여기가 약간 이제 지금 잎이 결구가 되고 있잖아요.
예. 네. 예, 예, 예.
어떻게 이게 지금 적당한 상태인가요? 지금 이 시기에?
이제 저는 이거를 될 수 있으면 월동을 시키려고 늦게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좀 커져버린 거예요.
네. 예. 예.
원래 월동을 자연적으로 하려면은 이런 식이 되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얘는 보기에 무릉배추의 성격보다는 청방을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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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음.
그래서 요 형질이 비슷해 보이는 애들만 남기고 얘는 치울 거예요.
음. 음.
그래 이런 상태면은 나중에 이제 생태를 좀 쳐내고 뿌리로 보관해야 되지.
음. 음. 네. 네, 그렇게 돼야죠.
원래 저는 더 어리게 키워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농사 잔사물들을 수북히 덮어두었다가 이제 3월 말쯤에 그걸 걷어내서 그렇게 이제 스스로 이렇게 자라게끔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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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조금 너무 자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씨를 받기 위해서 하려면 이 봉화에서는 씨를 언제 뿌려야 되나요? 그러니까 월동된 상태로 그냥 놔두려면?
노지 월동을 하려면 반드시 보온을 해준다는 전제하에 노지 월동을 시키는데, 그렇게 하려면 파종을 한 8월 하순경 정도에 파종을 하면은, 8월 하순, 그건 거의 하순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예. 예. 음. 음.
말경요.
음.
8월 말경에 직파를 해서 좀 솎아 먹고, 드문드문 몇 포기 남겼다가, 여기 서리가 일찍 오거든요.
음. 예.
서리가 오면은 얘가 감겨들기 시작을 하니까, 결구가 되기 시작을 하니까, 영하 7도 정도 상온이 한 2, 3일 정도 유지가 되는 시기가 온다 그러면은 그때, 푹 덮어버리면은 그대로 이제 겨울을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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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8월 이게 봉화라고 해서 8월 말경에 씨앗을 뿌린다 그러는데, 사실 만약에 이 씨가 선발이 분명하다면, 잘 됐다면 사실은 9월에 해도 되지 않겠어요?
예. 예. 예.
9월에 씨를 뿌려가지고, 그죠?
예, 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싹만 난 상태에서 그냥 월동이 가능한가요?
월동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얘도 자기 에너지가 있어야 되니까 뿌리가 어느 정도 살아 있어야 되는데, 뿌리 확장이 되려면 이 ip사귀가 8장이 넘어서야 돼요.
네. 그렇죠. 음.
8장 밑으로 가게 되면은 거의 살아날 가능성이 희박하고요.
음. 아, 그러니까 여기는 참 그게 문제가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한 영하 15도까지 내려가죠.
앉아, 앉아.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가 영하 28도가 일주일을 간 적이 있어요.
예. 아.
그리고 좀 추웠다 그러면은 뭐 20도는 예사로 내려가니까 그런 해는 어지간해가지고 덮어도 월동 못 합니다.
와. 아.
예, 예, 예.
못하겠네요. 쉽지가 않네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주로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보온 덮개 해가지고 월동하는 것보다도 주로 이제 뽑아내가지고 하게 이렇게 하는 게 맞을 수가 있겠네요.
네, 예, 좀 더 안전하죠, 그게. 예, 예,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했는데 이게 무릉배추는 청방배추와 비교했을 때 어떤 특징이 있나요?
예, 예. 저는 일단 맛 차이가 확 나고요. 확실하게 나고.
자, 맛 차이는 어떻게 다르죠?
청방배추는 약간 갓맛이 살짝 돌잖아요. 약간 칼칼한 맛이 좀 돌기도 하고 그러는데, 무릉배추는 단맛이 조금 더 청방보다는 강하고, 조직이 청방배추는 식감이 이제 약간 단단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무릉배추는 뭐 일반적인 배추 식감?
네. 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그 선호도는 <laughs> 무릉배추가 더 낫다.
아, 무릉배추가.
그리고 쌈이나 이런 거 먹었을 때도 청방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질긴 듯한 느낌이 있어요.
아.
근데 무릉배추는 일반 쌈배추 먹듯이 좀 뭐 아삭아삭하고 부들부들하니까 개인적으로는 무릉배추를 선호합니다.
그러면 속이 차는 정도에서도 청방과 무릉이 어떤가요?
그거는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
큰 차이 없고요.
예, 오히려 무릉이 조금 더 결구가 좋고요.
아.
그리고 속이, 배추 속이라 그러잖아요. 노르스름한 부분이 조금 더 많이, 예, 발달을 잘하는 것 같고.
훨씬 더 많고.
예.
그러면은 이제 개인적으로는 무릉배추를 선호하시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좀 통도 무릉이 좀 더 크죠?
네. 채라 그러잖아요. 일단 높이는 청방이 무릉이나 큰 차이는 없는데, 옆으로 이게 이 체형, 예, 둘레는 무릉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둘레, 예.
예.
그러면은 이 지금 이 올해는 어쨌든 이건 씨앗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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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곧 된서리가 내리지 않겠어요?
예, 무서리는 한번 왔고요. 벌써 왔고, 이제 된서리가 오더라도 배추는 아침에 얼었다가 낮 되면 풀리고 이러는데, 얘들이 이제 상온 그 살아갈 수 있는 그 온도가 영하 7도가 하루 정도 이렇게 지나는 건 괜찮은데 3일, 4일 정도 노출돼 버리면은 얘들 다 죽습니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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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음, 음,
땅이 얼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고전에 날짜를 봐서 이제 잎사귀는 뜯어서 장 끓여 먹고, 쌈 싸 먹고 이제 뿌리만 묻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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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만약에 10월 달에, 그러니까 한 9월 달에 뿌려가지고 우리가 밭에서 보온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방식으로 하나요?
예. 예. 네. 예. 저는 농업 잔사물을 뭐 지피라든가 뭐 콩대 막 이제 그런 게 없으면은 어쩔 수 없이 비닐 덮고 보온 덮개 덮고 해서 영하 한 7도 8도까지 푹 안 내려가도록 만들어줘야 살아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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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잔사물을 우리가 위에다 싸놓는다고 하면은 두께가 상당히
예. 예, 예. 저는 아주 막 수북히 해서 무릎 높이까지, 예, 무덤처럼 덮어버립니다.
그냥 무덤같이 막 하나 봐.
음.
그러면 그 안에서 뿌리가 뭐 전혀 탈 안 나고.
아, 탈 안 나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은 어쨌든 무릉배추 이거는 지금 무릉배추처럼 잘 안 보여요.
예, 그 녀석이랑 여기 끝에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여기가 예.
얘랑.
예.
예, 여기 요렇게. 얘는 아니구나.
예. 지금 요게 보면 그죠?
예. 근데 하여튼, 작년에 작년에도 요거 무릉배추는 요 바로 뒤쪽에서 지금 가지 심어져 있는 자리에다가 한 10포기 정도 둬서, 봄에 그대로 월동을 시켜가지고 이제 씨를 받았거든요.
음. 예. 음. 음. 네.
인근에 뭐 다른 그때 십자화과 다른 작물은 아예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서 나온 종들이에요, 얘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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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요게 무릉배추 잠깐 특징을 한번 볼게요. 이 무릉배추는요, 다른 배추와 달리 지금 저 배추랑 비교가 좀 하기는 어려운데, 무릉배추는 색깔이 좀 더 연한 빛이죠?
얘는 완전히 달라요. 예. 예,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연하고, 보시면은 교잡이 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잎이 이렇게 나와요.
예.
근데 교잡이 많이 된 것들은 주로 이렇게 보면은 잎이, 예, 결각이 생기고 밑에 이렇게 샤프하게 되죠.
결각도 생기고요.
밑에가, 그렇죠? 밑에가 이렇게 되다가 잎이 벌려지는 형태예요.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전혀 교잡이 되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알이 이렇게 차오는 거, 지금 속이 이렇게 차오는 거 놓고 봤을 때도 이거는 정말 무릉배추 잘 씨를 잘 받아 놓은 것 같아요.
예. 예, 요런 상태면은 아마 월동이 가능해요.
예.
요 정도만 돼도. 예, 요 상태로도.
예. 그쵸. 청방배추는 사실은 요거보다 색깔이 조금 더 진하죠?
예.
예, 좀 더 진하고. 예.
가무스름한 듯한 느낌.
블루구님은 특별히 무릉배추를 더 선호하신답니다.
예.
우리가 여러 가지 토종배추도 자기 농가마다 입맛과 그다음에 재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선호하는 배추들이 있습니다. 예, 블루구님 이번에 무릉배추 씨앗 잘 받으셔서 또 많은 분들에게 나눔에 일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저기 지금 저게 일반 배추라고
예.
예,
했잖아요.
예.
불암인데 저 씨 받아놓은 거. 저게 아마 한 4, 5년 더 된 거예요.
근데 저거는 벌레를 저렇게 진짜 많이 먹고 이거는 상대로 덜 먹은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예. 글쎄요. <laughs> 좀 아이러니한 게, 저 녀석만 저렇게 가슴 좁은 벌레인가 뭐 좁은 가슴 벌레인가 일명 톡톡이들 피해가 저렇게 심해요.
그러네. 맞아, 맞아.
물론 저거는 씨를 조금 더 일찍 넣어서 일찍 파종을 하고 모종을 일찍 키워낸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얘는 조금 더 늦었어요. 예.
이게 뭐냐면은 반드시 토종이 더 잘, 이건 아니고 우리 집의 무릉배추는 초토화됐어요. 그러니까 예, 아니 꼭 시기, 네, 조금 더 시기도 있고 그다음에 그때그때마다 밭의 상태도 다르고 이게 다 다른 것 같아요.
시기가 좀 더 더울 때 심어서 그런
그래서 뭐 개량 배추가 더 이렇게 뭐 그 벌레 공격을 많이 받는다, 뭐 이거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블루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게 <laughs> 왜 그러지?
<laughs>
맛있나 보네요.
네, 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저거는 정말 <laughs>
<laughs>
저는 완전히.
쟤는 파종이 7월 20 며칠 날 정도에 파종을 했고, 얘는 7월 말, 7월 30일인가 29일인가 그때 파종을 했고, 한 일주일 이상.
아, 굉장히 일찍 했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그럴 수 있겠네. 늦게 파종을 해서.